안녕하세요, 윤띠파파입니다. 이제 드디어 덴마크 코펜하겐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 우리 와이프하고 서윤이하고 정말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는데, 이제 여행이 다 마무리된 만큼 총 여행 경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비행기입니다. 비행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KLM을 타고 갔다 왔고요. 처음에 결제는 한 저희 총 3명이 373만원 정도 결제를 했었는데, 이후에 돌아올 때 가방 무게가 넘어가서 13만원 정도를 추가를 했고 총 비용이 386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첫날 도착해서 우리가 택시를 타고 들어갔는데, 공항에서부터 숙소까지 한 20분 정도 타고 들어가는데 한 85,000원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왕복으로 한 17만원 정도 생각하면 되고요. 택시를 타고 숙소에 들어가기 전에 공항에서 코펜하겐 카드를 구입했는데요. 이 코펜하겐 카드를 저희는 저하고 와이프 두 명에 대해서 5일 동안 사용한다고 생각을 해서 35만원이라는 금액을 내고 저희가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코펜하겐 카드는 박물관이라든지 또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할 때는 유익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크게 도움이 되는 부분이 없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좀 실수를 했습니다. 이 코펜하겐 카드를 구입할 때는 반드시 이 앱에 들어가서 어디를 활용할 수 있는지 잘 살펴보고 그 금액을 실제로 잘 비교해보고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코펜하겐 카드를 사용할 박물관이라든가 그 대중교통을 한 이틀, 3일 정도에 몰아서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숙소의 경우에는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구했는데요. 7일 동안 사용하면서 282만원 정도의 비용이 들었습니다. 이 정도 크기의 숙소를 만약에 호텔로 구했다라고 하면 아마 한 500만원 정도는 들지 않았을까요? 첫날 식사는 달레발레에서 식사를 했었고 78,000원 정도 비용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점심도 달레발레에서 먹었고 한 7만원 정도 비용이 발생을 했습니다. 저녁에는 피자를 먹었는데 82,000원 정도 나왔네요.
다음날 아침에는 라글라체에서 케이크를 먹었는데요. 케이크 두 조각에 크로와상 그리고 마카롱을 먹었는데 커피도 먹었죠. 53,000원 나왔습니다. 상당히 많이 나왔죠. 그리고 점심은 티볼리에서 음식을 3개를 주문했는데 이제 19,000원, 22,000원, 12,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저녁은 가솔린 버거에서 햄버거하고 음료수를 사 먹었는데 34,000원 정도 나왔군요. 그 다음날은 저희가 레고랜드를 갔습니다. 레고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 비용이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레고랜드 3명 입장료하고 저희가 점심 뷔페까지 포함된 금액으로 합쳐서 3명이 30만원 정도 들었고요. 그리고 레고랜드로 이동하는 기차 DSB가 3명이 29만원 정도. 근데 저희가 좌석을 예약을 하는 거로 해서 15,000원 정도를 더 냈습니다. 그래서 실제 레고랜드까지 가는 기차하고 버스가 합쳐서 30만 8천원 정도. 그래서 레고랜드 비용으로만 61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하루 잠깐 갔다 오는데 61만원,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에 숙소 근처에 있는 가게에서 햄버거 25,000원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은 메이어스 바게리에서 빵 2개 정도, 쿠키 하나, 그래서 11,700원 정도 들었고요. 점심은 아르켓에서 29,000원, 저녁은 세 번째로 달레발레에 가서 82,000원 정도 들었네요. 그 다음날은 스웨덴 말메로 이동을 했습니다. 말메 가는 기차가 DSB 32,000원 정도. 그리고 스웨덴 말메에서 점심을 TGI 프라이데이에서 먹었죠. 80,000원 정도 들었습니다. 저녁은 다시 코펜하겐으로 돌아와서 가솔린 버거에서 21,000원 정도 들었네요. 마지막 날 한국으로 돌아올 때 암스테르담을 경유하면서 공항에서 암스테르담 시내까지 기차를 타고 가는데 26,000원 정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저희가 공항에서 짐을 맡겨놓고 시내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짐을 맡겨놓고 갔다 와서 찾는데 27,000원 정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녁은 맥도날드에서 35,000원 정도. 많이도 먹었네요.
암튼 이렇게 해서 저희가 총 사용한 비용을 다 더해보니 총 합계가 864만원 정도 들었네요. 이 금액은 식비를 포함해서 숙박료, 항공료, 그리고 교통비 이 정도를 다 합친 필수적인 비용만 저희가 계산한 겁니다. 실제로는 이보다 더 들었겠죠? 덴마크 코펜하겐은 저희가 정말 작정하고 떠났던 여행이라서 비용 많이 들었네요. <laughs> 암튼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여행을 가시는 분들은 이런 비용들을 좀 고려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 항공료를 얼마나 저렴하게 가느냐, 그리고 숙박비를 얼마나 줄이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숙박 같은 경우에는 이왕 여행하는 거 좀 좋은 데서 묵는 게 좋겠죠. 그럼 덴마크 코펜하겐 여행 총 비용 정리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덴마크 코펜하겐 여행을 하시는데 도움이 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서윤이가 할 얘기가 있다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